자, 이번에는요, 똑같은 더 뉴 쏘렌토인데 이번에는 이 점 영이 아닌 이 점 이 차량이고요. 이륜이 아닌 사륜 모델입니다. 자, 디젤 이 점 이 사륜의 노블레스 스페셜 트림의 차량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 어, 보통 이제 쏘렌토라고 하면은 사실 이 점 영보다는 이 점 이가 힘이 더 좋다는 거 알고 계시겠죠? 그런데 이 점 영과 이 점 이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미션 차이입니다. 이 차량은 육 단이 아닌 팔 단 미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미션이 더 많이 되어 있으면 변속하는 좋겠지? 맞나요, 감독님?
좀 고속에서 좀 조용해요.
그쵸? 빨리빨리 바꿔주고. 자, 그 차량 지금 보고 계시고요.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에 등록이 됐고요. 지금 보여드릴 네 대 모두 용도 변경 이력이 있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 킬로미터가 나온 차량, 그리고 옵션은 내비게이션 육십오만 원, 그리고 사륜 모델이라고 말씀드렸죠. 사륜 이백십만 원 해서 대략 한 요것도 한 이백칠십 정도 옵션이 들어갔겠네요. 차량 가격 이천삼백사십만 원에 나온 차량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요 차량 우리 노블레스 스페셜이죠. 노블레스 스페셜부터는 요 스타일 패키지가 들어가지 않아도 보시는 것처럼 앞에 전면부 이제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랑 함께 사구 안개등, 그리고 십구 인치 크롬 휠이 장착이 기본 품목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자, 우리 옆면 이렇게 지금 약간 다크 그레이 컬러죠? 보고 계시고요. 자, 이렇게 지금 안쪽 상태도 보고 계시고, 보시면 이렇게 지금 밑에 도어 scuff도 들어가 있죠. 노블레스 스페셜부터. 이제 실내는 가, 어, 블랙 원톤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우버 아닌 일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귀엽게 이동해요? <laughs>
앵글 때문에.
자, 우리 이 열도 똑같이 보고 계시고, 있, 보고 계시고 있고요. 자, 우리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자, 이 열에도 이렇게 지금 열선하고 매뉴얼로 할 수 있는 선커튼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휠 상태도 꼼꼼하게 확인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얘 타이어 tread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엘이디로 들어가는 거, 또 사륜 모델이죠. 자, 스마트 테일게이트가 노블레스부터 장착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이고요. 우리 뒤쪽 트렁크 공간도 꼼꼼하게 깨끗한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우리 옆면부 밑에 디퓨저도 깨끗하고요. 우리 반대쪽 돌아가면서 이렇게 크롬 휠이랑 옆면 도어 쪽 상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보여주세요.
지금 보시는 이제 더뉴 쏘렌토가 산타페 티엠보다 휠베이스가 좀 더 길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쏘렌토 트렁크가 조금 더 넓다는 이야기도 많이 있고, 또 승차감도 쏘렌토가 조금은 더 부드럽다고 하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드라이버와이즈가 들어가 있지 않는 차량입니다. 비에스디도 없고요. 왼쪽 버튼 비어있죠. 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 노블레스부터 동승자 walk-in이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 가운데 센터 fascia 버튼 보시면은 확실히 사륜이라는 게 버튼에서 티가 나고 있죠. 자, 사륜 버튼 들어가 있다는 거. 주행거리 혹시 찍어주셨나요?
찍고 가겠습니다.
네.
음.
네. 자, 그럼 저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요게 지금 노블레스 스페셜이죠. 저 이지 액세스 잡히나요? 잡혔나?
안 잡혔은 것 같아요. 제가 센터 fascia 찍고 있어요.
아, <laughs> 다음 쪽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노블레스 스페셜 우리 다른 점, 노블레스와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요 이지 액세스가 있겠죠? 그거랑 외관에서는 우리 스타일 패키지가 적용이 됐던 풀 엘이디랑 사구, 십구 인치 크롬 휠이 적용이 된다는 거 차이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정품 내비게이션과 센터 fascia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클린 에어 이런 거 들어가고 있고요. 자, 사륜 버튼만 다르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열어볼까? 안에 깨끗합니다.
네.
네. 자, 불 다 들어오겠지? 됐나요?
네.
네. 자, 앞에 헤드라이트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보신 차량 우리 더뉴 쏘렌토 디젤 이 점 이 사륜 모델이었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트림의 차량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에 등록이 됐던 주행거리 팔만 삼천 킬로미터 되는 차량, 차량 가격 이천삼백사십만 원이고요. 이 차량 구매 원하시면 위에 번호로 전화주세요. 저는 믿차 모델 예지였습니다.